안녕. 제가 프로모로 예고했었던 그런, 그런, 그런 깜짝 발표가 있는데요. 뭘까요? 빨리 뭔지 맞춰보세요. 깜짝 소식은 뭘까요? 밥 먹었어요, 먹었어요. 바로, 바로, 바로 <clears throat> 룸메이트가 생겼는데요. 너무 귀엽죠? 룸메이트가 생겼습니다. 이름은 꽃님이고요. 오. 너무 예쁘죠? 꽃님 한 번 더 나와주면 안 돼요? 꽃님아. 너무 귀엽죠? 이렇게 예쁜 아이가 저에게로 와주어서 좋습니다. 칠 개월이에요. 칠 개월이고 유기가 됐었던 강아지인데 그 이제 입양처가 정해져서 잠깐 한두 달 정도 갈 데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길면 두 달 정도 제가 임시보호를 용기 내서 하게 되었습니다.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는데 또 어쩌다 보니까 하게 되네요. 너무 귀엽죠, 근데. 저 닮았다고요?
너무너무너무 예쁘죠? 근데 오늘 아마 하루 종일 피곤했을 거예요. 전주에서 데려왔거든요. 왕복 거의 일곱 시간 걸려서 오늘 아침부터 데리고 왔습니다. 그치? 야, 야. 어, 보여달래, 꽃님. 이 사람들이 널 이렇게 좋아하는데 안 보여줄 이유가 없지, 그치? 꽃님. 꽃님. 어우, 싫어. 아이고, 싫어. 알겠어. 싫대요. 그렇게 꽃님이 보여드리려고 깜짝 발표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효야, 안녕. What's the dog's name? Her name is 꽃님. 어, 꽃님이랑 아까까지만 해도 진짜 어색하고 얘가 저 별로 안 좋아했는데 저를 너무너무 좋아해 줘서 다행히 친해지고 있어요. 그치? 꽃님이는 제가 두 달 정도 데리고 있으면 토론토로 가게 된대요. 캐나다로. Are you Canadian? Okay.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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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요. 보여드릴까요? 꽃님, 꽃님, 이게 뭐야?
어우 피곤해. 어우 피곤해. 무슨 종인지 아냐고요? 아니요. 아마 아무도 모를 거예요. 냥. 오늘 산책도 엄청 많이 하고, 그치? 공주님이에요, 공주님이에요. 여자아이예요. 제 근황 브리핑이요? 근황이 없어요. 그냥, 그냥 살고 있어요. 근황? 이것저것. 살 빠졌죠, 그쵸? 렌즈 오늘 안 꼈어요. 밥 완전 잘 먹었어요.
꽃님이라고 지은 이유는 원래 꽃님이었어요. 제가 함부로 바꿀 수 없을 것 같아서 꽃님이라고는 했는데 또 토론토로 가면 꽃님이라고 부르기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또 그런 것도 <clears throat> 고민을 했답니다. 아무튼 저는 진짜로 정말 우리 꽃님이 잠깐이라도 보여드리려고 잠깐 라이브를 켰고요. 전 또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인사해야지, 인사해야지. 꽃님아, 안녕. 안녕. 안녕 해야지. 꽃님이가 아직 영어밖에 못해가지고 한국어가 서툴러서. 꽃님아, goodbye 해봐. Say goodbye to my friend. Goodbye. 오, 잘했어, 잘했어. 안녕. 프롬 보낼게요.